반갑습니다. 고1 내신 창비편 이번 시간은 김수영의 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눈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늘에서 내리는 그거요. 이걸 가지고 어떤 내용의 시를 썼는지 보겠습니다. 갈래는 자유시고요. 설명할 이유가 없죠. 성격에 보면 의지적, 참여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의지라는 것은 시적 화자의 어떠한 의지적인 하려고 하는 어떠한 태도를 드러냈다. 참여적이라는 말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현실 참여라고요. 시를 통해서 현실의 어떠한 문제적 상황을 이야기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요, 이 시가 쓰여질 당시의 시대적 배경이요, 역사 시간이 아니니까 이 단어만 기억하세요. 우리나라 독재 정권이었다고요. 그 시대를 배경으로 했다라는 것은 현실 참여 연관이 되겠죠. 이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시적 화자의 의지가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주제 보시면 순수하고 정의로운 삶에 대한 소망과 부정적 현실에 대한 극복 의지. 문장은 길지만 똑같은 소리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부정적 현실, 독재 현실에 대해서 극복하고자 했다. 순수하고 정의로운 삶에 대한 소망, 이것을 극복하면 순수하고 정의로운 삶이 되는 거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어떠한 표현 방식을 통해서 예를 드러내느냐. 특징에 보면 일상적인 언어와 우리가 쓰는 말 사용했고요. 선명한 대응 구조, 시가 이렇게 길게 있는데 내용상 이렇게 연결되는 것들이 있다고요. 그 다음 청유형 문장을 사용했다고요. 청유라는 것이 뭡니까? 함께 무언가를 하자라고 요구하는 문장이라고요. 그 다음 정의롭고 순수한 생명력을 무기력하고 부정한 세계와 대립시킨다고요. 그러면 정의롭고 순수한 생명력을 상징하는 소재가 무엇이며 무기력하고 부정적인 세계는 무엇인지 찾으면 대립관계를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눈은 살아있다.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 마당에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동일한 내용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의미를 강조하겠다라는 거죠. 그런데 무엇이 살아있습니까? 눈이라는 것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눈은 어떤 눈인데요? 떨어져 버린 눈이라고요. 어디에요? 마당 위에 떨어진 눈이라고. 여러분들 뭔가가 떨어진다라는 것은 사망과 관련을 시켜보세요. 그러면 없어져야 되잖아요. 어떠한 부정적인 상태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눈은 살아있다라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뭘 설명할 수 있느냐라면요. 자, 문장 제일 끝에 보세요. 뭐뭐다라고 되어 있죠. 문장 형식이 뭡니까? 평서형입니다.
평서형으로 깔끔하게 다른 어떤 걸 유추할 수도 없이 이것뿐이다 라고 확신에 찬 어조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단정적인 진술 혹은 어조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 평서형을 통해서 확신을 하고 있는데 무엇을 확신하느냐? 계속해서 부정적인 상황이 되어도 살아있다. 눈의 생명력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요. 여기서 또 하나 표현 방법을 읽어낼 수가 있는데 뭐냐면, 자, 여러분들 점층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점층법이 뭡니까? 의미가 점점점 커지거나 확대되는 것을 점층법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어떻게 점층법이 이루어졌느냐? 자, 눈에다가 떨어진, 그 다음 마당 위에 떨어진 이라는 단어를 첨가하고 있죠. 그럼 단어는 하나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면 단어들이 점점점 첨가되면 의미는 점점점점 확대되겠죠. 그러니까 의미가 점점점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어구 첨가에 의한 점층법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그냥 점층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기침을 하자. 젊은 시인이여 기침을 하자. 눈 위에다 대고 기침을 하자. 눈 더러 보라고 마음 놓고 마음 놓고 기침을 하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침을 하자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운율 형성과 함께 이 의미를 강조하고 있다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뭐뭐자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문장 형식은 청유형 문장이 됩니다. 청유가 뭡니까? 아까 단원 개관할 때도 설명했죠. 너해가 아니라 동참, 같이 하자. 동참할 것을 권유 혹은 촉구한다. 함께 하자라는 겁니다. 그럼 무엇을 함께 하느냐? 기침을요. <coughs> 이 기침을요. 우리 같이 아프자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기침을 하면 여러분들 침이 튀지요. 여러분들 이 시국에 어디 가서 기침하면 큰일 나겠죠. 기침에서 침이 튀겨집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맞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반응할까요? 어머 깨끗해 아밀라제 이러겠습니까? 어우 더러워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기침을 하자라는 것은 더러운 것을 뱉어내버리자라는 의미라고요. 그래서 이 기침을 하는 행위를 자기, 장이라는 말 안 넣어도 됩니다. 정화행위, 깨끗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떤 시적 상황이 부정적인가 봅니다. 그래서 그 부정적인 것을 바꾸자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여기에서는 기침을 하자라는 청유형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다고요. 그럼 우리 이미 알고 있잖아요. 어떤 부정적인 상황인데요. 독재라고요. 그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어떠한 의지적인 표현이 청유형 문장을 통해서 드러났다. 이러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누구한테 촉구하고 있습니까? 젊은 시인한테요. 젊은 시인한테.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눈은 살아있다. 자, 앞에 나왔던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죽음을 잊어버린 영혼과 육체를 위하여 눈은 새벽이 지나도록 살아있다 아는 겁니다. 자, 눈이 새벽이 지나도록 살아있다. 새벽이라는 말이 뭡니까? 새벽 다음에 뭐죠? 밝은 아침이 온다고요. 시적 상황이 뭐였습니까? 부정적인 현실이었죠. 그러면 이때 새벽은요, 그 부정적인 현실이 지나고 난 다음에 올 무엇인가라고요. 그러면 희망이 되겠죠. 그 다음에 눈이 새벽이 지나도록 살아있다라는 것은 그 생명이 어느 한순간만 딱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다라고요? 계속해서 이어진다고요. 그래서 생명의 지속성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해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부분을 두 가지로 해석하면 눈의 의미가 조금은 달라집니다. 자, 죽음을 잃어버린 영혼과 육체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 일단 무기력한 존재. 또 하나는 뭐냐면 부정적 현실에 맞서는 존재. 부정적 현실에 맞서는 존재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이 존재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눈이 어떻게 바뀌느냐면 무기력한 존재를 위해서 눈은 새벽이 지나도록 계속해서 생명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왜일까요? 이 무기력한 놈들을 죽여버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기력한 상태에서 어떻게 활발한 상태로 바꿔주기 위해서 얘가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때 눈은 일깨워준다. 각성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정적 현실에 맞서는 존재로 한다면 눈이 얘네들 옆에, 이런 존재들 옆에서 뭐 하겠습니까? Cheer up, cheer up. 어떤 가수가 떠오르네요. 박수 쳐준다고요. 혹은 괜찮아 괜찮아 열심히 했어. 뭡니까? 위로. 그 다음에 힘을 북돋워준다라는 말을 조금 어렵게 하면 뭐? 고무한다. 요 의미로 각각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요.
기침을 하자. 또 기침을 하자가 나옵니다. 그렇죠? 젊은 시인이여 기침을 하자. 눈을 바라보며 밤새도록 고인 가슴에 가래라도 마음껏 뱉자. 기침을 하자는 이유가 뭡니까? 가슴에 가래를 뱉기 위해서 기침을 하자라는 것. 자, 가래 어떻습니까? 깨끗한가요? 너무 예쁜 가래가 아니죠. 더러운 것이죠. 그러면 얘는 불순물이 되는 거예요. 불순한 것, 어떠한 부정적인 것이에요. 이것을 뱉어내서 정화하자고요. 기침이 아까 정화행위가 됐지요. 그러면 마음껏 뱉자가 뭡니까? 기침하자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앞부분에서 눈 있었죠. 눈, 대립적인 시어가 있다라고 했죠. 눈은 뭡니까? 순수한 어떤 것, 생명력을 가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무엇과 대립이 되고 있습니까? 가래, 불순한 것과 의미상 대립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인이 시적 화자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뭔데요? 사실 이겁니다. 기침을 하자고요. 갈래, 단원 개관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현실을 극복, 부정적인 현실을 극복하고자 하는 어떤 의지가 드러났다라고 했죠. 기침을 하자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불순한 것, 독재 상황 연관시켜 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자 하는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앞부분에 대응 구조가 있다. 그죠? 내용상 연결된 부분이 있어요. 자, 이게 1연이고요. 2연이고 3연이고 4연입니다. 여러분들 학습 활동에 보시면 나올 거예요. 자, 1연은 눈은 살아있다라는 표현을 변형시켜 놨잖아요. 3연도 보세요. 눈은 살아있다라는 표현을 계속해서 쓰면서 변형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1연과 3연이 어떻게 되고 있다? 내용상 연결된다, 대응된다라고요. 그 다음에 2연과 4연 보세요. 기침을 하자라는 표현, 기침을 하자라는 표현을 중심으로 내용이 변형되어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2연과 4연이 내용상 이렇게 대응되고 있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수영의 눈을 살폈습니다.